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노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된 탁쇼 시리즈는 이미 전국적으로 수십만 관객을 모으며 전례 없는 트로트 브랜드 콘서트로 자리매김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탁쇼사는 그 역사를 다시 쓴다. 특히 이번 무대는 전작들과의 차별화가 뚜렷하다. 콘서트는 무려 시상식, 이름하여 탁쇼 어워즈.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콘서트가 아니다. 직접 쓴 곡, 직접 만든 무대, 팬들과 함께 나누는 웃음과 감동이 수상의 형태로 펼쳐진다. 무엇보다 이번 탁쇼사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신곡 발표의 장이 된다. 오는 칠월 영탁의 완전히 새로운 자작곡이 세상에 나온다. 이미 음원 관계자 사이에서는 역대급 대중성 음악성이라는 평가가 나돌고 있는 이 곡은 탁쇼사에서 최초로 공개될 예정이다. 팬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전율이 온다, 응원봉 다 부러질 듯이라는 과열 분위기다. 실제로 그의 지난 자작곡 전복 먹으러 갈래, 이불, 신사답게 등은 각종 차트에서 돌풍을 일으켰고 이번 신곡은 보다 진중하고 서정적인 느낌을 담았다는 후문이다. 탁쇼사의 공연 일정도 눈길을 끈다. 첫 포문은 오는 팔월 서울 콘서트가 연다. 그리고 대전, 대구, 송도까지 트로트 열기와 문화 수요가 높은 핵심 도시들을 정조준했다. 각 도시의 콘서트 티켓은 아직 예매 일정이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숙박 예약 전쟁이 시작됐다. 한 팬은 서울 공연만 삼 일 잡았어요. 혹시 농수로 나오면 역사를 목격하는 거니까요. 라며 기대를 감추지 않았다. 이번 탁쇼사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인물은 단연 농수로다. 미스터트롯 시즌 일에서 특유의 경상도 사투리와 내가 왜 거기서 나와 열창으로 전 국민의 배꼽을 쥐게 했던 인물. 이천이십 년 방송 이후에도 꾸준히 유튜브, 지역 행사 등에서 활동을 이어온 그는 최근 영탁과의 전화번호 교환 및 서울 콘서트 게스트 초청 약속으로 다시금 주목받고 있다. 현재까지 공식 포스터나 일정에는 농수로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았지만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서울 공연에서의 깜짝 무대는 이미 기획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만약 이 소문이 현실화된다면 트로트 역사상 가장 웃기고 가장 감동적인 합동 무대가 될 전망이다. 탁쇼 어워즈 시상 카테고리는 이번 탁쇼사의 시상식 콘셉트는 단순한 형식적 연출이 아니다. 실제 시상 부문이 마련되고 그 자리에서 팬들이 직접 영탁에게 또는 서로에게 상을 줄 수 있는 팬 참여 시상식으로 구성될 예정이다. 현재까지 알려진 시상 카테고리는 다음과 같다. 베스트 떼창상 가장 크게 따라 부른 구역의 수여, 눈물 버튼상 감동의 순간을 함께한 관객 선정, 무대 위의 주인공상 깜짝 등장 게스트 오 영탁에게 큰 영감을 준 인물. 영탁 측은 무대에서 팬들이 수상 소감을 말할 수도 있다며 실시간 인터뷰 형식도 도입할 계획이라 밝혔다. 또한 트로트 공연의 틀을 깨고자 늘 도전해온 영탁은 이번 무대에서 삼면 엘이디 터널, 삼백육십 도 회전 무대, 공중 무빙 세트까지 고려 중이다. 공연 제작비만 약 삼십팔억 원이 투입되는 것으로 알려졌다. 한 공연 스태프는 익명으로 이번 무대는 사실상 아이돌 콘서트 수준, 아니 그 이상이라며 트로트에 대한 고정관념을 송두리째 깨부수는 퍼포먼스가 나올 것이라고 귀띔했다. 이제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프로듀서, 연출가, 퍼포머로서의 정체성을 공고히 하려는 단계에 접어들었다. 특히 탁쇼사에서는 신곡 무대를 통해 직접 기타를 치며 자작곡을 부르고 무대 구성에도 디렉터로 참여한다고 밝혀 그의 올인원 아티스트 행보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한편 영탁의 현재 순자산은 얼마입니까? 이천이십 년 미스터 트롯을 통해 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은 트로트 가수 영탁. 무명 시절의 긴 터널을 지나 대스타로 도약한 그는 어느덧 씨에프, 콘서트, 앨범, 방송, 광고, 저작권 수익까지 장악하며 단숨에 연예계 재산 강자로 부상했다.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작사, 작곡, 프로듀싱, 그리고 투자자로서의 면모까지 선보이는 영탁. 언뜻 보기에 소박하고 겸손한 이미지 뒤에 숨겨진 그의 놀라운 자산 규모가 드디어 밝혀졌다. 본지는 다양한 소스와 관계자 인터뷰, 부동산 등기부, 저작권 협회 자료 등을 종합해 충격적인 영탁 재산 보고서를 입수했다. 음반 수익만 수억 원? 저작권료만 해도 연 십칠억. 영탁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자신이 부르는 노래를 직접 쓰고 편곡하며 제작까지 관여하는 전천후 아티스트다. 가장 대표적인 곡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막걸리 한 잔, 찐이야 등은 영탁의 손끝에서 탄생한 히트곡으로 지금도 전국의 노래방과 방송에서 수없이 울려 퍼지고 있다. 한국음악저작권협회 등록 기준으로 영탁은 총 사십여 곡의 저작권을 보유 중이다. 특히 니가 왜 거기서 나와는 수익성이 높은 디지털 싱글로 멜론, 지니, 유튜브 등에서 상위권을 유지하며 광고 수익과 음원 수익을 꾸준히 창출해왔다. 한 음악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영탁은 한 해 저작권료만 최소 육에서 십칠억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특히 트로트 시장이 넓어진 이후 그 가치가 두 배로 뛴 셈이죠. 강남 건물주, 고급 아파트 실거주. 영탁은 현재 서울 강남구 일대 고급 오피스텔에 거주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과거에는 강서구에 있는 오피스텔에서 자취 생활을 했지만 성공 이후 삶의 질을 확 끌어올린 그는 한남동, 청담동, 삼성동 등의 부동산을 검토했다는 설도 끊이지 않았다. 부동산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최근 거래된 삼성동 에이타워 상가의 일부 지분이 연예인 영탁과 연관되어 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등기부상에 직접 이름이 등장하지 않아 법인 명의일 가능성이 높죠. 건물 매입뿐 아니라 영탁은 청담 엑스엑스 아파트 고층 세대에서 수차례 목격되었고 최근 리모델링 공사를 진행했다는 정보까지 제기되며 실거주설이 유력해졌다. 씨에프계의 블루칩.
이 년간 광고료만 수십억. 영탁은 씨에프계의 황태자로도 통한다. 특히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막걸리, 보험, 식품, 의료, 가전제품 등 스무 개 이상의 브랜드 모델로 활동했다. 한 광고 대행사 관계자에 따르면 영탁의 광고 출연료는 브랜드 성격에 따라 상이하나 평균 팔천만에서 일억 오천만 원 수준으로 책정됐습니다. 단일 계약 기준으로만 봐도 이 년간 광고 수입은 오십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최근에는 일본과 동남아시아 시장에서도 K-트로트 인기에 힘입어 영탁의 해외 라이선스 수익이 추가적으로 유입되는 구조라는 주장도 나왔다. 콘서트 투어 대박. 탁쇼 시리즈 매출만 오십억. 탁쇼는 영탁의 대표적인 단독 콘서트 브랜드다. 이천이십이 년 탁쇼부터 이천이십사 년 탁쇼에 이르기까지 전국 스무 개 도시 이상에서 공연을 성황리에 개최했고 해당 콘서트를 영화로 제작해 극장까지 진출했다. 탁쇼의 전국 투어 누적 관객 수는 약 십이만 명 이상으로 추산되며 티켓 평균 단가 구만 원 기준 매출은 백억 원 규모에 달합니다. 운영 비용을 제외하더라도 사십에서 오십억 원은 순이익 구조로 흘러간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탁쇼의 영화판은 메가박스 단독 상영으로 사만 관객을 돌파하며 영화 수익까지 추가되었다. 영탁이 투자한 비밀법인, 엔터사, 브랜드까지 소유. 영탁은 단순히 수익을 벌어들이는 데에 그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재투자하는 전략을 펼치고 있다. 소속사인 어비스컴퍼니와는 전략적 파트너 관계를 유지하며 지분 일부를 소유하고 있다는 비공식적 분석이 존재한다. 게다가 이천이십삼 년 이후 팬덤 기반 플랫폼 구축, 온라인 팬미팅 시스템, 굿즈 유통 사업 등 여러 자회사 및 브랜드와의 협업이 이루어지고 있다. 또한 본지 취재 결과 영탁은 와이티티 홀딩즈라는 법인의 이 대 주주로 등재되어 있으며 해당 법인은 콘텐츠 제작, 트롯 페스티벌 기획, 유튜브 채널 운영 등 다양한 분야에 진출 중이다. 그럼 영탁의 순자산은 도대체 얼마인가? 지금까지 드러난 수입 및 자산 항목을 종합해보면 다음과 같은 분석이 가능하다. 물론 이 수치는 보수적인 추정에 불과하며 공식적인 회계 보고서가 아니기에 정확성은 떨어질 수 있다. 하지만 확실한 건 하나다. 영탁은 이미 자수성가한 이백육십억 자산가, 그리고 트롯계의 이병헌이 되었다. 트로트 스타에서 재벌 반열에 오른 남자, 영탁. 그의 성공은 단순한 스타의 성공담이 아니라 불확실한 시대를 사는 모두에게 던지는 메시지다. 노력과 땀, 재능과 기회가 만나면 인생은 뒤바뀔 수 있다는 희망의 증거. 이백육십억? 아니 어쩌면 그 이상일지도 모를 영탁의 자산. 하지만 진짜 부자는 숫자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라는 것을 우리는 영탁을 통해 다시금 확인하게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상을 종료하기 전 저희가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좋아요, 공유, 댓글을 남겨주세요. 재미있게 본